보다 현실이 복잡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하셨겠지만 또 지도도 받으셨겠지만 현장에 투입됐을 때 그 현장감은 이거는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라는 게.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들어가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무전기 사용법도 그냥 책을 봐야 알 수 있는 이런 상태에서 진짜 햇병아리가 그 아프가니스탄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재난의 현장에 간 거잖아요. 그래갖고 사실 마음의 준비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유, 내가 오지 여행 다니면서 그 참혹한 거 아니면 그 독한 거 장면 많이 봤는데 뭐가 다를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차원이 달라요.
전쟁이 나면은 그 현장에 뭐 사고 나면 일단 기본적으로 식수나 먹는 거나 이게 안 되죠.
그렇죠.
예를 들면
그게 안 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요, 오랫동안 전쟁을 할 때는 영양실조가 굉장히 크죠, 아이들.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맨 처음에 그 마을에 갔더니 아이들 있잖아요. 전부 다 이렇게 여기가 펄해요. 그래서 쟤네들이 왜 저렇게 여기가 퍼런가 했더니요, 풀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풀이 뭔지 아세요? 독초예요. 그거를요, 많이 먹으면요, 눈이 멀어요. 눈이 먼데 엄마가 그 풀을 뜯어다가 애들을 줘요.
엄마가 독초인 거를 모를 리가 없을 거 아닙니까?
인지 알아요. 모를 리가 없죠. 독초인지 뻔히 아는데 아이한테 줘요. 왜? 얘는 어차피 굶어 죽을 아이라면 지금 독초라도 먹고 지금 당장이라도 배부르는 것이 좋겠다.
도망가면은
세상에 어느 엄마가 아이한테 그거를 먹이고 싶겠냐고요.
식수는 어떻게 해결합니까? 그래서
식수는 아프리카는 정말 물이 문제예요. 한 3, 4시간 걸어 갔다가 오면은 뜰 수 있었는데 강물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사람도 먹고 동물도 먹고 그다음에 사람도 거기다 대소변 다 보고 동물도 대소변 다 보고 그거를 옆에서 손으로 이렇게 먹고 그 물을 잘못 먹으면 거기 안에 기생충이 있어요.
그렇겠죠.
아이들도 이 지금 그 더러운 물인지 알죠. 근데 먹을 수밖에 다른 물이 없으니까 그 물을 먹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그 기생충이 몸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대변으로 섞여 나오잖아요, 기생충은. 근데 이 충은 기니아충이라 그래서 살을 뚫고 나와요. 살을 뚫고 나와요.
실제 기생충이 나온다고요?
기생충이 나와요.
예.
살을 뚫고 나와요. 이 아이가 우주인이냐고요. 살을 뚫고 나와. 근데 하얀 게 이렇게 살을 뚫고 나와요. 그 1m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게요, 그게 다 물 때문이에요. 더러운 물 때문에.
와.
근데 이게 살을 뚫고 나오는 게 손발이면 아프거나 가렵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내장이거나 뇌면은 살을 뚫고 나오다가 건드려서 죽는 거예요. 깨끗한 물이 없어서. 근데 그 깨끗한 물은요, 그 거즈 같은 데다 걸러서 정수 알약 그거 10원짜리가 있어요. 그거 하나면 10리터 정수하거든요. 그것만 있으면 살아요. 한 가족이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는 건 3,000원이면 되는 거예요. 근데 3,000원을 맨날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펌프를 놓는 거예요. 펌프는 700만 원. 700만 원만 있으면 아이들 피부에 하얀 기생충이 안 나와도 되고.
목숨을 걸고 물을 마실 필요가 없는 거죠.
맞아요.
예.
그리고 아이들 중에서 또 안 못 보는 아이들도 많아요. 그거는 또 트라코마 이렇게 갖고 그거 더러운 물로 씻으면 또 그렇게 되는 거고요. 보통 여자 아이들이 물을 뜨러 다녀요. 여자 아이들이나 엄마. 똑같은 시간에 물을 뜨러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성폭행을 그렇게 많이 당해요. 근데 물 한 바가지가 그게 뭐가 정말 성폭행의 위험까지 감수하면서 이거를 또 근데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